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턴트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모드 없이 아주 쉽고 간단 이런 준비물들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까요? 일단 아 진짜 네. 자, 일단 기본은 보통 요렇게 돼 있어서 이걸 요렇게 하고 이걸 요렇게 하든가 하죠. 하지만 저는 다르게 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로 해놨는데요. 요 안에는 다이아몬드, 요 안에는 다이아몬드 완성. 일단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와요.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 나와요. 그러니까 그냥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. 누가 하든지 잘할 수 있어요. 일단 뒤에는 이렇게 해놨어요. 자, 한번 보실래요? 자, 그럼 여기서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여기 첫 번째고 여기 두 번째인데, 아, 여기 참 이렇게 세 칸을 놔주시고 이걸 이렇게 놔주고, 그 다음 여기다가 redstone 블럭을 넣고, 디스펜서가 눈이 이렇게 제대로 보이게 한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을 놔주시고 여기다 레버를 놔주시면 첫 번째 게 완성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건데요. 요거는 이렇게 좀 칸을 많이 차지해가지고 일단 요걸 여기다가 놔주시고 이걸 여기다 놔주시고 이렇게 끈끈이 피스톤을 놔주신 후에 삼나무 원목을 넣어주시고 여기 막고 싶으면 막아주셔도 돼요. 이렇게 피스톤이 발동해가지고 이 디스펜서는 가만히 있지만 뒤에 있는 redstone 블럭은 움직이면서 발사를 하게 됩니다. 아주 쉽고 간단한 거예요. 아, 그런데요, 제가 이렇게 시끄러운 이유가요, 제가 여행을 와가지고 처음 찍는 거여가지고, 그래가지고 시끄러워도 좀 참아주세요.
자, 그럼 모두 빠빠. 오래간만에 3인칭 인사. 빠빠. 모두 빠빠.